안녕하세요. 사연부자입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사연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제 사연 끝까지 들어주시는 분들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 나시고 부자 되세요. 그럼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말에 친구랑 시댁 문제 때문에 얘기하다가 친구가 이곳에 사연을 올려보라고 해서 글을 쓰게 되었어요. 저희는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맞벌이 동갑내기 부부입니다. 둘 다 회사에서 그래도 인정을 받는 편이라 일을 하다가 보니 아직은 아이를 못 가졌지만 시어머니 때문에 애가 들어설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회사 다니면서 집안 살림 번뜩번뜩하게 해놓으면서 살고 싶었던 게 제 결혼 로망이었기 때문에 항상 주말에 예쁜 그릇 보러 다니며 남편과 꽁냥꽁냥 살고 싶었어요. 남편과는 친구 소개로 미팅 자리에서 만났고 둘 다 석사를 하고 있는 터라 얘기가 잘 통했고 일 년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 문제로 이제는 살림살이가 쳐다보기 싫을 정도입니다. 왜 그렇게 됐냐고요? 제 시어머니가 어떤 분인지 얘기 좀 들어보시겠어요? 도대체 제가 잘못한 건지 어머니가 이상한 건지요. 저희가 결혼할 때부터 말씀드리자면 저희 집이 남편네보다 좀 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고 제가 사회생활을 더 일찍 시작해서 모아놓은 돈이 좀 있었어요. 결혼자금으로 집 알아볼 때 저희 친정에서 아버지가 저 결혼한다고 한 살 때부터 모아두셨다는 통장에 몇십 년 동안 박혀 있었던 이억이랑 제가 모아놓은 돈 일억에서 삼억을 보탰어요. 이 정도면 꽤 많이 보탠 거라고 생각했죠. 주위에서도 그랬고요. 보통 남자들이 더 많이 낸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시댁에선 보태준 건 없고 남편이 모아놓은 돈 사천만 원 정도 있어서 제가 전세집 구하고 신랑이 혼수 정도 했어요. 그리고 상견례 자리에서 양가 부모님이 처음 만나셨고 이런 살림 얘기도 그때 다 나왔던 것 같아요. 원래는 예단예물 안 하기로 했는데 서울대 나와서 석박사까지 졸업한 남편이 얼마 전에 취업을 한 터라 저희 부모님이 예복 명분으로 시계랑 정장을 맞춰주기로 하셨어요.
우리 예비 문서방, 아유 그동안 공부하느라 고생했네. 아유, 공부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그 힘들다는 서울대에 들어가서 석박사까지 하고 나오다니 말이야. 아주 자랑스러운 사위지 않은가? 허허 라고 아빠가 말씀하시며 우리 딸도 그동안 기다리느라 고생했다 면서 씩 웃으셨어요. 그런데 그때 예비 시모가 아이고 우리 아들이 인물 좋지 능력 좋지 어디 모임 나가면 아들 서울대 나와서 박사까지 땄다고 다들 부러워한다니깐요. 서울대가 뭐라고. 아가 너도 아들 뒷바라지 하느라 고생했다 라고 하시길래 뭔가 좀 쎄했지만 아 그런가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어머님의 아들 자랑은 어마무시했어요. 거의 뭐 연예인급으로 네 남편 된 사람이 얼마나 어렸을 때부터 부모 속 안 썩이고 공부를 잘했는지 모른다며 어릴 때 인기도 많아서 여자애들한테 선물도 한아름씩 받아오고 자랑을 늘어놓는 게 취미이신 분이세요. 아들 자랑하는 걸 낙으로 사는 분인 걸 그때 알았습니다. 그렇게 발리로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어요. 인사를 드리고 거실에 둘러앉아 다과를 먹는데 시어머니가 저한테 그랬어요. 세아가, 너 정말 시집 잘 온 거다. 아니 우리 저기 개모임하는 정순네도 아들 장가 보냈는데 아유 글쎄 며느리가 이것저것 많이 왔다 하더라고. 너는 정말 시집 잘 온 거야. 나처럼 예단 안 받는 시부모 없다. 며 있는 생색 없는 생색을 다 내시더라고요. 저는 좀 기가 차서 말했죠. 어머니, 이 사람도 장가 하나 끔짝나게 자랐죠. 여자가 집 해와도 예물도 못 받았는데 아버지가 남편 입사 축하한다고 예복까지 해주시고 말이죠. 어머니 예단 원하셨으면 그냥 이 사람 맞춰주지 말고 예단 해드릴 걸 그랬나 봐요. 라고 했더니 어머님은 민망하셨는지 얘야, 넌 또 그걸 그리 말하니? 아유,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다. 얼른 들거라. 면서 제가 잘 못 먹는 키위를 주시길래 엄마가 인사 가면 맛있게 먹으라고 했는데 입맛이 급 떨어져서 먹다 말았어요. 너무 피곤해서 졸고 있으니까 시어머니는 둘 다 아들 방에 들어가서 좀 자라고 하셨어요. 그때가 신혼여행 다녀와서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인사드리러 간 거였거든요.
그렇게 한 시간쯤 됐었으려나요? 갑자기 방문이 벌컥 열리더니 아들, 배고프지 않고? 엄마, 나 괜찮아. 나 좀 잘게요. 라고 남편을 말을 하니 시모는 아이고, 그래도 서울대 박사님이신데 밥 거르면 큰일 나죠. 아유, 얼른 일어나서 먹자. 새애기도 밥 준비해야지. 라고 하셨어요. 저는 졸린 눈을 비비며 주방으로 갔습니다. 그때부터 시모는 저한테 너네 집에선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반찬은 오첩으로 하고 아, 국은 꼭 있어야 애가 밥을 먹는다. 아, 반찬하는 건 너네 엄마한테 잘 배웠지? 라고 하시는 겁니다. 너도 알다시피 우리 아들이 머리를 많이 쓰는 연구원이잖니. 이 뇌가 말이다. 빠릿빠릿하게 돌아가려면 아침밥은 꼭 먹어야 하니 잊지 말거라. 너도 같이 먹고 아유 얼마나 좋아 하시는데 속으론 난 아침밥 먹지도 않고 밥솥이 해주는 밥을 퍼다 먹지도 못하는 남편한테 무슨 요리를 해주라는 건지. 그리고 저녁 밥상 차리는 내내 시모는 너도 어디 가서 내 아들 밥만치만 하면 뭐든 잘할 거다. 아, 밥만치만 해도 회사에서도 칭찬 듣고 그럴걸? 이라고 하시니 물 들어온 남편이 듣고 아, 엄마, 뭘 쓸데없는 말을 해서 그래 하면서 창피해 죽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남편 하는 거 딱 반만큼만 하기로 했습니다. 시월드가 이런 건가 하고 속이 꽉 막힌 듯 답답해졌어요. 그렇게 저희 시월드와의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연애 때는 세상 누구보다 다정다감했던 남편이 집안일을 하나도 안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청소기며 물걸레 등 가전제품을 사는 맛에 들려서 하더니 시간이 지날수록 청소 열심히 하겠다는 남편은 없고 청소기에 수북히 먼지가 쌓여가고 있었어요. 저희 둘 다 맞벌이라 집안 살림을 같이 해야 되는데도 말이죠. 그때부터 어머님 말씀이 생각나서 딱 남편 반만 닮기로 했어요. 남편이 집안일 안 하면 저도 안 합니다. 남편이 눈치채고 설거지나 빨래를 시작하면 그때 저도 청소기를 돌려요. 남편이 오랜만에 탕수육이 먹고 싶다고 하면 남편이 설거지랑 빨래, 청소, 화장실 청소까지 다 하면 그때 요리를 해줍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제가 한 밥을 먹고 싶으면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정도는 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지나다 하루는 시모와의 관계에 일이 터진 적이 있어요. 시모는 절실한 기독교인이라 주말마다 교회를 가시는데 혹여나 저한테 같이 가자고 할까봐 결혼 전에 남편한테 단단히 난 무교라고 아예 못 간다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렇게 결혼 당시 종교에 대한 터치는 없을 거라 약속을 받았는데 어느 날 시어머님이 이번 주말에 집에 오라고 남편한테 전화가 왔어요. 저는 느낌이 쎄해서 못 가겠다고 말하라고 했는데 남편은 중간에서 방패막이 역할도 못하고 우물쭈물했어요. 그러더니 어머니 전화를 계속 피하더니 주말 당일이 되었습니다. 남편이 전화를 안 받으니 저한테 하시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제가 받았죠. 시모는 너희들 왜 안 오니? 바쁘니 아가야? 하시길래 아, 아, 네, 배탈이 좀 나서 아, 쉴까 싶었는데요, 어머니. 아니, 얼른 오래요. 약 먹으면 된다면서요. 그땐 그 아가 죽은 지 오래됐다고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저는 도끼눈을 뜨면서 남편을 노려봤고 어쩔 수 없다며 다른 일일 수 있지 않냐며 저를 살살 달래더라고요. 입이 보살이라고 자기 엄마가 저런 소리를 할 때마다 도와주지는 않고 가만히 듣고 있으니 속에서 열불이 철철 끓어올랐어요. 그렇게 한 시간이 걸려서 시모 집에 갔습니다. 역시나 저희가 피하는 행동이 다 교회에 안 가서 그런 거라며 마음을 정화시켜야 된다며 교회에 끌고 가려고 하셨어요. 속으로는 어머님은 정화시켜서 그런 건가요? 싶었지만 말을 못 꺼내고 몇 번 갔다가 집에 와서 남편이랑 대판 싸우고 어머님께는 주말마다 일이 있어서 회사에 나간다고 하고 교회 나가자는 연락을 피했습니다. 저는 교회가 싫다는 게 아니라 종교의 자유는 누구에게나 있는데 교회보다 중요한 게 주말에 낮잠을 자는 거였어요. 안 그래도 회사에서 야근이 많아서 평일에 잠도 부족한데 그렇게 토요일, 일요일을 모두 어머님 종교 취향에 맞출 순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의 소심한 복수는 명절에서 슬슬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명절을 여러 번 지냈지만 어머님은 매번 갈 때마다 며느리가 왔으니 아들이 좋아하는 반찬 같이 만들어서 가라며 저를 친정에 안 보내주시려고 안간힘을 쓰세요. 세아가, 아이, 네 남편 먹이려고 이렇게 시애미가 장봐와서 음식하는 건데 넌 안 돕고 자꾸 어딜 간다는 거냐? 아, 그리 일찍 가면 섭섭하다. 좀 앉아서 놀다 가든가 라며 놀 시간도 안 주시는데 저렇게 말하세요. 그런데 결혼한 신우는 시댁 갔다가 항상 점심 전에 와요. 어머님은 보고 느끼시는 게 없는지 속이 부글부글 타오르는데 그러다 참다 참다 추석에 불만을 말했어요. 어머니, 저도 친정 가서 인사드리고 싶은데 제사도 해야 되고 항상 제가 늦고 그러는데 신우는 시댁 갔다가 빨리 오더라고요. 라고 은근 껴서 말하니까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가관이었어요. 애미야, 네 신우는 하나님을 믿어서 그런 좋은 시댁을 만난 거라 그렇지. 내가 교회 가자고 했냐 안 했냐? 라고 하시길래 어머님, 그럼 전 교회를 안 가서 어머님을 만난 거예요? 라고 했더니 아니, 너 지금 나한테 말대꾸하는 게냐? 라길래 아니, 그게 아니고요, 어머니. 라며 속으로 이를 박박 갈았어요. 그날은 정말 속이 너무 상해서 시모 머리채를 잡고 우리 집으로 가는 꿈을 꿨어요. 어떻게 해야 분이 풀릴까 싶어서 그 후로는 교회를 아주 열심히 나갔습니다. 누가 보면 목사님인 줄 알 정도로요. 그리고 다음 설날, 어머니, 제가 하나님께 이번 설은 온전히 저희 친정에서 보내게 해주십사 기도드렸거든요. 어, 그랬더니 그러라고 응답 주셨어요. 라며 하나님의 뜻이니 이번 설은 시댁에 안 가겠다고 말했어요. 저도 드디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 같아요. 라며 해맑게 말씀드렸더니 정말 화가 많이 나 울그락불그락하는 어머님 표정을 보고 쌤통이다 싶었어요. 그렇게 마음 친정에 가서 엄마한테 이 모든 얘기를 해드리니 아이고 너도 참 하면서 우리 딸 잘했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시어머니가 너무 하신다면서요.
생각해보니 저희가 집 팔 때도 삼억이나 되고 남편은 사천 가져온 거에 다인데 저도 모르게 종교 시집살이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다음 추석이 돌아왔어요. 어머님이 머리를 굴리셨는지 친정 가지 말라는 응답을 받으셨대요. 아휴, 그걸 또 따라하시다니. 제가 한 말이니 할 수 없다 싶어 체념을 했어요. 그날 뭐 설교 내용이 부자들이 어마어마한 현금을 냈을 땐 가만히 있던 종이거지가 부끄러워하면서 전 재산인 동전 두 개에 종을 울렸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생각했죠. 와, 그냥 있는 사람이면 맞지 벼룩의 간을 빼먹나? 며 뒤에서 투덜거렸는데 저도 모르게 주위 사람들한테 들렸나 봐요. 순간 시선이 집중되는 게 느껴졌고 얼마나 민망한죠. 그런데 문제가 또 터졌어요. 시어머니는 집사를 하고 싶다고 감사연금인가 지참금 이런 걸 교회에 내야 하는데 몇백을 내야 한다며 저희에게 좀 보태달라고 했어요. 저는 뭐 그렇게 해야 되냐고 옆에 있는 신랑한테 말했죠. 뇌물을 좀 바쳐야 낙하산으로 하나님 발끝 정도로 차지할 수 있는 거야? 돈으로 줄을 세우는 거나 뭐가 다르냐며 차라리 어머님 건강도 안 좋으신데 보약이라도 한 채 지어드리는 게 낫지. 그건 못한다고 박박 우기면서 비리 천국 아냐? 라고 했어요. 작은 목소리로 한다는 걸 저도 모르게 흥분해서 또 주위 사람들한테까지 들렸나 봐요. 결국 저는 쫓겨났어요. 교회 안 나와도 된다고 해서 야호 하며 집으로 갔습니다. 안방에서 시어머님과 남편이 전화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어머님은 화가 단단히 나셨는지 황소처럼 씩씩거리면서 너희 말이다. 내가 화 풀릴 때까지 시댁 얼씬도 하지 말거라. 추석도 올 필요 없어. 전화도 하지 마. 알겠냐? 며 전화를 툭 끊었어요. 남편은 이렇게까지 해야겠냐며 저를 쳐다보는데 저는 화 풀릴 때까지 기다리라고 해서 전화도 안 드리려고요. 거실 소파에 드르렁 누워서 티비를 그렇게 봤습니다. 남편은 자기도 모르겠다며 안방으로 들어갔고요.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